이번 시간에는 관동대지진 이후에 일본 정부가 어떻게 대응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일본 정부는 조선인 피학살자의 유해를 은폐하고 알려지지 않도록 했습니다. 지진이 발생하고 학살이 자행되자 동경에 있던 살아남은 유학생들, 그리고 그때가 9월 1일 여름방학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잠시 조선의 고향에 갔다가 돌아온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재 동포 위문반이라는 걸 결성을 하여 얼마나 피해를 입었고 그리고 어떤 지원이 필요하고라는 거를 조사를 했는데요. 이것을 일본의 행정기관이라던가 경찰에서 굉장히 방해를 했습니다. 일일이 따라다니면서 미행을 한다던가 뭘 물어봐도 협조해주지 않고 대응을 해주지 않는다든가 그렇게 무대응을 했고요. 그리고 조선인 유해 분명히 어딘가에는 있을 텐데 심지어 집단 학살이 많이 일어났는데 적극적으로 발굴하려고 하지도 않았고 그 핑계로 아, 이거는 조선인들의 유해이기 때문에 조선 총독부의 협조가 필요한데 아유, 조선 총독부가 그걸 안 해주네 이렇게 하면서 빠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조선인들이 직접 하겠다, 심지어 유족들이 건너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발굴을 허가해주지 않고 은닉하기에 급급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세상에 알려지면 조선인들이 얼마나 많이 학살의 피해를 입었는지가 세상에 알려지기 때문에 그거를 하기를 꺼려했던 거고요. 당시에 순사, 말단 경찰이었던 아라이 켄지로라는 사람이 증언을 이렇게 남겼는데, 조선인 사체를 싹 다 태워라. 그럴 때 그 수가 얼마나 되는지를 알 수 없도록 유의해라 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네, 이 한마디로 아마 이해가 가능하실 거고요. 그러다 보니 지금까지도 얼마나 많은 수의 조선인들이 희생이 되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 희생자라는 표현을 쓸 수밖에 없는 건 모두가 학살 피해자는 아닐 것입니다. 화재나 건물 붕괴 등 다른 이유로 돌아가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분들을 포함하여 얼마나 많은 조선인들이 이때 돌아가셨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당시 상하이에서 발간되었던 독립신문에는 6,661명, 일본의 사법성은 233명, 일본의 경찰, 내무성 경보국은 231명, 조선 총독부는 832명, 완전히 제각각이죠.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지금 현재 독립신문의 통계를 근거하여 대략 6천여 명이라고 이렇게 학계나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 수습이 된 다음에 일본에서는 두 가지 기묘한 법적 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의 사법성 재판부가 조선인 범행의 조사서라는 거를 작성해서 발표했습니다. 10월경에요. 그러니까 이게 막 학살 소식이 알려지고 일파만파 이게 문제가 되기는 했거든요. 문제가 안 된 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이유가 뭐냐라는 걸 당연히 추궁할 테고, 그러니까 그 근거로서 조선인들이 범행을 했으니까라는 거를 들이대야 됐던 거죠. 근데 범행 조사서라는 거를 했어요. 그래서 총 140명 42건을 조사를 했답니다. 일단 숫자만 봐도 미미하죠. 그런데 더 황당한 거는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름도 몰라요. 어디 사는 누군지도 몰라요. 심지어 도망가거나 사망자까지 포함되었고, 그러니까 증거가 굉장히 불충분한, 그러니까 일본인인지 조선인지조차 알 수 없는 것들이 86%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사법성이 조사한 결과가 그러했던 거죠. 근데 실명도 알 수 있고 조선인임이 분명한 사례도 있긴 했어요. 폭발물 소지, 강도, 3건에 3명 있기는 했겠죠. 제로는 아니었을 겁니다. 근데 폭발물 같은 경우는 대규모 공사를 할 때 다이너마이트 같은 거 쓰잖아요. 그런 경우가 포함되어 있다는 게 있고요. 그리고 절도, 횡령, 작물 운반 등으로 15건 16명이 조사서에 포함되었는데 15건 16명, 네, 범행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같은 시기 일본인 총 동경 지역에서 벌어졌던 총 절도 건수가 4,000건이 넘습니다. 그 4,000건에 비해서 조선인의 범행이 확실한 15건 16명은 제로는 아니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얼마나 적습니다. 적습니까? 그 수가. 그러니까 일본 정부 스스로 그냥 공표를 한 거예요. 조선인 범행이 제로는 아니었으나 정치성도 없고 심지어 그 중에 86%는 조선인이라고 특정할 수도 없다라는 걸 스스로 말을 한 거죠. 그런데 지금 그 화면에 보시는 일본의 요미우리 신문의 기사입니다. 이 기사의 그 표제를 보시면 진제의 혼란의 편승을 틈타 조선인이 행했던 흉폭, 약탈, 방화, 흉기, 폭탄, 독약, 휴대. 그 중에는 부인 능욕, 즉 강간도 있다라고 발표를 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건 아까 제가 설명한 이름 소재 불명을 포함한 거예요. 이렇게 내버리면 사법성 발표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그래도 그 중에 그렇지 않은 선량한 조선인도 있었대요 라고 그렇게 발표를 합니다. 신문에서. 그러면 일본의 대부분의 민중들은 선배 연구자들이 연구를 통해 밝혀낸 사실들을 당신은 몰랐을 테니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그래서 당시에 변호사로, 인권 변호사로 유명했고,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에서 독립유공자 서훈까지 받은 후세타츠지 변호사는요, 이 사법성의 결과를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유언비어 그 자체다. 죽은 자로서 말할 입이 없는 피해자들에게 한 번 더 채찍질을 가하는 셈이다. 사법부가 나서서라고 비판을 합니다. 또 하나의 재판, 법적 조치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잠시 얘기를 드린 바가 있는데요. 자경단원을 재판한 사례가 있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막 미국으로도 알려지고 유럽으로도 알려지고 하니까 국제적인 비난을 이제 받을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그걸 피하려는 뭔가의 구실이 필요했고, 그리고 국가가 나서서, 군대와 경찰이 나서서 한 게 아니라 무지한 민중들이 자경단이라는 걸 꾸려서 그들이 한 거다라는 식으로 책임을 모조리 전가하려는 목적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재판이 이루어지긴 했지만 상상하시는 바와 같이 조선인 학살 가해자에 대해서는 굉장히 한정적 제한적으로 재판을 했고요. 그에 비해 경찰권에 반항한 일본의 자경단원들이 막 이렇게 그러다가 일본의 경찰을 찌르기도 했고 일본인들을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 경우에는 굉장히 엄중 처벌을 합니다. 조선인 학살보다 일본인을 죽이거나 경찰서에 기물 파손을 한 경우가 처벌 강도가 훨씬 셌습니다. 그래서 조선인 학살 가해자 대부분은 집행유예 또는 징역 2, 3년, 심지어 나중에 특사로 감형이 되거나 풀려나는데, 일본인을 죽이거나 경찰서 기물 파손을 한 경우에는 징역 5년, 10년까지 그렇게 구형이 됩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내무대신 미즈노 렌타로 하는 말, 국가, 그들 자경단원들은 국가 또는 동포를 위해서 희생적인 행동을 했다라는 인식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해서 당시에 관동대지진이 한번 휩쓸고 지나갑니다. 무엇을 남겼을까요? 당시 조선총독부와 일본 정부는 어쨌거나 이거는 뭐 조선인 학살은 정말 소수의 자경단원들이 잘못한 거고 정부는 책임이 없다고 했지만 그게 뭐 가려지겠습니까? 이게 입에 입을 타고 전해지고 조선의 신문, 독립신문 같은 데서도 보도를 하고 이러다 보니 그 불을 껐었어야 돼요. 그래서 진재미담, 그러니까 지진 때 죽인 일본인만 있었던 게 아니라 자신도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조선인들을 적극 도와주고 보호했던 일본인들도 있다라는 거를 사례를 모아서 책으로 발간합니다. 물론 있어요, 그런 사례. 그래서 심지어 나중에 돌아가신 분의 그 아드님이 본인의 아버지를 보호해준, 살려준 일본인들께 감사하다는 의미로 감사비를 세운 사례도 있습니다. 그분들은 칭찬받고 감사받아 마땅합니다. 그런데 개별적인 사례로 이 전반적인 구조적 학살의 책임, 학살의 그 진실을 덮을 수는 없는데요. 그렇게 하려고 했던 거죠. 그리고 이거는 모조리 내선 융화, 그러니까 일본과 조선 사이에 더 융화가 되면은 이런 일들은 안 벌어지니 더 사이좋게 지내자라는 거를 억지로 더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학살을 지우고 그리고 이 동경을 훨씬 더 화려한 도시로 복구를 하겠다라는 뜻을 담은 제도부흥원라는 거를 만들어서 그 총재에 고토 신페가 앉는데요. 고토 신페라는 사람은 타이완 총독부와 남만주 철도 주식회사, 즉 만철의 초대 총재로 식민지 경영과 그 다음에 도시 계획을 했던 그런 경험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총재로 이 도쿄, 폐허가 됐던 도쿄를 다시 이제 복구를 하는데요. 그 복구 작업에 살아남은 또는 그 후에 건너온 조선인들이 강제적으로 동원이 되었던 사실들도 있고, 그 과정에서 제일 유명한 건 상애회라고 하는데요. 내선융화라는 거를 내세우지만 결국은 친일 단체죠. 경찰이나 일본 관의 힘을 빌어서 사리사욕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단체들이 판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2년 후인 1925년에는 치안유지법과 보통선거법이 2주 간격으로 제정이 됩니다. 치안유지법은 뭐 설명 안 해도 많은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그러한 뭐 조선인들뿐 아니라 일본인들도 포함하여 사상운동, 노동운동 이런 그 운동과 사상을 더 옥죄고 통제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법이고, 그 반대급부로 보통선거법은 그때까지 선거권을 행사하려면 세금 얼마 이상을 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만 선거권을 행사할 수 있었는데 그 납세 조건을 없애고 만 25세 이상의 남성이면 누구든 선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심지어 당시에 일본의 선거법은 속지주의를 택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본에 살던 재일조선인 중에 이 조건을 만 25세 이상의 남성은 선거권을 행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정말 거의 똑같은 시기에 두 개의 법, 완전 다른 성격의 법을 이제 제정을 하면서 정치적, 사회적으로 국민으로 통합하는, 끌어들이고 싶은 사람은 통합을 내 편으로 만들고, 그러니까 보통선거법이겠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치안유지법으로 내치고 더 옥죄고 통제하는 그런 체제를 구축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그러니까 남아있는 증언이나 그림 같은 것들이 남아있는데요. 보면은 한번 생각을 해보면 당시에 학살을 직접 목격한 일본의 아이들, 물론 조선의 아이들은 훨씬 더 충격이었을 거예요. 살아남았을 경우. 그런데 일본의 아이들도 그거를 목격하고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기억할까요? 그거를 알 수 있는 일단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건데요. 우리나라로 얘기하자면 술래잡기 같은 거를 자경단 놀이라는 이름으로 자경단이 술래가 되어서 조선인들을 잡아서 죽이는 놀이를 했다고 해요. 당시에 일본 아이들이. 그리고 오른쪽 그림은 자경단의 공격을 피해서 들판으로 이렇게 도망가면서 숨는 조선인들의 모습을 당시 초등학교 4학년짜리가 그림으로 남겨요. 이 아이들이 뭐 시간이 지나면서 잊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 학살과 정말 잔인한 폭력을 눈앞에서 목격한 아이들, 일본의 아이들이 커서 이 경험이 그들에게 무엇으로 남았을까요? 라는 거는 뭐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살짝 든 생각은, 저 어렸을 때 고무줄 놀이를 많이 했습니다. 여자아이들은. 그때 불렀던 노래가 다양하게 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좀 왜 그런 노래를 불렀을까 싶은 게, 그 6.25 때 노래로 알려져 있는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가 가장 대표적인 노래였어요. 고무줄 놀이에. 그 자경단 놀이를 하는 일본 아이들의 그림을 보면서 저는 그게 떠오르더라고요. 전쟁이나 폭력이나 학살과 같은 그런 경험들이 아이들한테는 그냥 놀이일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지금 우리의 눈으로 봤을 때 결코 그들의, 일본의 아이들에게도 일본의 후속 세대에게도 그게 어떻게 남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는 일본 사회에 뭘 남겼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학살의 경험, 직접 했든 목격을 했든 전해드렸든 간에 그것과, 그런데 학살을 막 해요. 근데 그 가해자들은 처벌받지 않아요. 제대로. 학살의 경험과 가해자 불처벌, 이게 맞다면요. 결국은 조선인, 대부분 조선인이고 일부의 중국인이 포함되어 있지만 죽여도 괜찮은가 봐 라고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이 그 전에 청일전쟁, 러일전쟁, 식민지배, 3.1운동을 거치면서 정착되었듯이 이게 관동대지진 조선인 학살로 증폭되어서 그 이후에 중국에서 정말 그 끔찍한 역사였던 난징 대학살이라든가 그 이후에 아시아 태평양 전쟁에서 무수히 벌였던 그 전장에 있었던 민간인, 뭐 그 군인들끼리도 물론 잔인한 전투를 했겠습니다만 전투 현장 주변에 있는 민간인이라던가 아니면 전쟁 포로들에게 일본이 저질렀던 정말 어떻게 인간이 저럴 수 있지? 라는 그런 것들을 떠올려 보면은 그 중간에 이런 죽여도 좋다, 그들은 인간이 아니다, 비인간화를 이렇게 그 인간인데도 인간이 아닌 대상화를 시키면서 어떻게 죽여도 좋다. 근데 그 죽여도 좋다는 허락은 누가 해줬겠어요? 일본 정부잖아요. 군대와 경찰이 꾸준히 그랬고 심지어 처벌도 안 해요. 제대로. 그러면서 그런 생각들이 더 정착되고 증폭되고 내재화된 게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당시에 우리로 치면 국회의원에 해당되는 나가이 류타로라는 사람과 타부치 도요키치라는 두 사람의 의원이 1923년 그 해의 연말에 열린 국회 자리에서 추궁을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유언비어 확산에 너 정부 책임이 있지 않냐? 얘기해라. 그리고 일단은 조선인에게 사과하는 게 인간의 예의 아니겠냐라고 지적한 당시의 국회의원이 있었습니다. 물론 일본의 총리는 대답하지 않았죠. 뭐 더 생각해보겠다, 뭐 잘 모르겠다, 자료가 없다.
그리고 시간이 훌쩍 지나서 80년 정도 지났죠. 2003년에 일본 변호사연합회에서 일본 정부를 대상으로 사죄를 권고합니다. 조선인 학살 피해자, 중국인을 비롯해서 사과해라 제대로. 그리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2003년 당시에 제대로 진상규명하고 더 밝혀라. 자료 있지 않냐 내놔라 라는 거에 대해 무대응을 합니다. 그리고 2010년에 만들어지는 관동대지진 조선인 학살의 국가 책임을 묻는 모임이라는 단체가 일본에서 만들어지는데요. 해마다 그 국회가 열리는 회기에 맞춰서 질의서를 보냅니다. 비슷한 취지입니다. 무대응입니다. 그냥 자료가 없다. 모른다. 그리고 심지어 2017년부터 장기 집권 중인 코이케 동경도지사는 2016년까지는 누가 도지사든 간에 매년 형식적으로나마 보냈던 그 추도식전에 추도문을 거부합니다. 유독 조선인만 희생자로 특화시켜서 전체 희생자가 아니라 조선인만 특정시켜서 별도로 추도를 하는 것은 나는 뭐 이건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한다라는 의미로 그렇게 모르쇠 대응은 예나 지금이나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 정부의 국가 책임이 당시와 지금까지 연결되는 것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국내외 조선인들이 학살의 은폐를 하려고 하는 일본 정부 또는 식민지배 체제에 조선인 학살에 대한 항의 또는 추도를 통해서 작지만 많은 균열들을 만들어냈고, 해방 이후에는 재일조선인을 비롯한 뜻있는 일본 시민들이 그 뜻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다는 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